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광고 말씀을 오늘 명예박사학위를 취득하신 박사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두 분 이제 동문되심을 또 축하를 드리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학교가 발전해 가는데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명예총장님 그리고 총장님, 또 참석하신 교수님들과 또 우리 학우들, 또 교직원, 그리고 두 분을 축하하기 위하여 자리를 찾아오신 모든 내빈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배가 끝나게 되면 요 앞에서 우리 학위 취득자와 더불어 잠시 기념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가 이제 신입생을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2022학년도 신입생 모집을 하고 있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찬송 1장을 부르시고 황원찬 명예총장님의 축도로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리신 구속의 크신 은혜와 독생자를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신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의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영광을 돌리며 박사학위 취득을 받으시는 귀한 종들 머리 위에, 또한 가정과 후손들 위에, 섬기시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 위에, 특별히 우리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